많은 분들이 그냥 이제 운동을 끝나면 그냥 바로 어, 라켓 가방 들고 신발 갈아 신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이 오 분도 안 되는 시간 꼭 투자하셔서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제 많은 분들이 게임 들어가기 전이나 체육관에 도착하셔서 그냥 몸만 이렇게 대충 약간 손목 발목만 가볍게 돌리고 배드민턴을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어, 선수 때부터 해왔던 준비체조와 정리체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알려드리는 체조는 모든 선수들이 시작할 때 그리고 끝나고 나서 하는 체조예요. 여러분들이 체육관 가셔서 이렇게 제 영상을 켜놓고 체조, 준비체조, 그리고 운동 후에 정리체조만 따라해 주셔도 이 준비체조와 정리체조가 손끝부터 발끝까지 다 풀어주는 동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육관 가셔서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편하게 서주시고 제가 구령을 세드릴 테니까 제 구령에 맞춰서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준비체조 먼저. 준비 시작. 몸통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는 약간 팔을 위로 들어주면서 돌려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교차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좌우로 교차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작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앞뒤로 늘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숙여서 좌우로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짧게 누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이 뒤쪽 종아리부터 늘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안쪽으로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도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제자리에서 다리를 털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크게 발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자, 이렇게 하면은 준비 체조가 끝난 겁니다. 어, 보시다시피 천천히 숫자를 세면은 기본적으로 한 오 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준비 체조에 오 분 정도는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겨울철에 몸도 안 풀고 들어가게 되면 갑작스러운 부상이 올 수도 있어요. 뭐 무릎이나 발목, 이런 팔꿈치 이렇게 관절에 갑작스러운 부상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체육관 도착하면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그냥 정적 스트레칭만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준비 체조, 동적으로 하는 스트레칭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체조를 배워봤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정리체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체조보다 정리체조는 조금 더 짧아요. 그렇지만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이제 운동을 끝나면 그냥 바로 어, 라켓 가방 들고 신발 갈아 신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이 오 분도 안 되는 시간 꼭 투자하셔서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 정리체조도 제가 선수 시절 때부터 쭉 해왔던 체조이기 때문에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선수분들이. 그런데 제 또래 선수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실 준비체조, 정리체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체조 보여드릴게요. 정리체조 준비. 자, 처음에는 팔을 위에서 아래로 양팔을 다 털어주는 거예요. 준비. 정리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이런 식으로 정리체조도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확실하게 하지 않고 그냥 이제 배드민턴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체조 영상을 찍어봤고, 어, 준비 체조, 정리 체조 모두 다 그렇게 긴 시간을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체조를 영상을 켜놓고 따라 하시면서 몸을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